자, 오늘도 분봉이 나왔습니다. 벌이 지금 <clears throat> 통 안으로 지금 한 마리 한 마리 지금 기어가고 있습니다. 통 안으로. 그리고 저 분봉 나온 벌들은 사납지가 않습니다. 잘 안 쏩니다. 어, 여왕벌을 중심으로 해가 지금 벌들이 지금 모이고 있는 것 같아, 같습니다. 자, 이 분봉은 본래 있던 벌통에 이제 내금을 제대로 안 하면은 이런 결과가 생깁니다. 그런데 다행히 우리 봉장 주변에는 이래 산딸기 나무도 있고 헛개나무도 있어서 다행히 멀리 가지는 않습니다.